여러분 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그 뭐 제 얼굴이 보이는 그런 영상을 찍어 봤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주제는 자전거 잘 타는 법, 음, 뭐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자전거 잘 타는 법, 에어로의 효과, 그리고 제 아이템빨, 티티준석 아이템빨을 소개하는 그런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해요. 일단 저는 이천십팔 년도에 엠씨티를 처음 참가하기 시작해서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에 수티스미스라는 팀 소속으로 엠씨티 대회를 참가했었고요. 그 다음에 티티 자전거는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처음 구매를 해서, 어, 처음에는 되게 좀 잘 못하다가, 어, 아이티티, 티티티 대회도 참가하게 되고 현재도 지금 티티 라이딩을 굉장히 잘 즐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더욱 티티 자전거에 더 옛날에는 티티 자전거를 이렇게 구매하신 분들 한강에 잘 많이 보이지 않았는데 요새는 한강에도 티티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 많아졌더라고요. 제가 탔을 때보다. 어, 그래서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이 년 동안 티티 자전거를 꽤 타면서 느꼈던 점하고 제가 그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 아이템, 뭐 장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는 그런, 어, 영상을 찍어봤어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인 에어로, 어, 스페셜라이즈에서 Aero is everything 이라는 그 슬로건을 가지고 예전에 벤지를 홍보할 때 사용했던 그런 문구가 있죠. 그래서 특히나 이 평지 그리고 고속 라이딩에서는 에어로의 효과가 참 이제 자전거를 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 요소인데 실제로 라이딩 시에도 같은 그 파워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라이더들의 포지션에 따라서 동일 와트 대비 속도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거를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뭐 언덕보다 평지일수록 그리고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질수록 공기저항 효과는 점점 극대화된다는 것은 요새 라이더분들은 다 대부분 다 이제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씨엔이나 여러 가지 구글 자전거 관련 사이트에서 그 에어로 효과에 대해서 속도 대비 얼마나 와트가 saving 되는가 그런 것에 대한 자료나 테스트 자료들은 되게 돌아다닌 게 많죠. 근데 실제로 이 효과는 이제 솔로 라이딩일 때하고 pack riding일 때, 그리고 이 속도 구간에 따라서, 그리고 바람이 순풍이냐 역풍이냐 뭐 그런 것에 따라서 차이가 좀 많이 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뭐 이것 또한 뭐 제가 테스트를 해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솔로 라이딩 할 때가 에어로 효과가 좀 더 극대화되게 차이가 많이 날 것 같고, pack riding 하게 되면 drafting을 평소에 좀 하고 있으니까 drafting을 하고 있는 와중에서도 에어로 아이템에 따라서 이 에, 음, 에어로 효과는 좀 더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어, 일단 추, 출처 에어로코치 엘티디 이천십구라는 이, 이쪽 출처에서 나온 이 해당 이미지를 보시면은 어, typical하게 saving되는 와트를 항목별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로 헬멧은 십에서 이십오 와트, 그리고 스키, 에어로 skin suit는 십에서 삼십 와트, 그리고 에어로 포지션에서 오에서 이십 와트, 그리고 휠발에서 약 앞뒤로 해서 십에서 삼십 와트, 뭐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저도 이 티티 자전거를 타게 되면서 에어로 아이템에 대해 그 굉장히 관심이 많아져서 결국에는 이 해당 것들을 전부 다 투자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직접 사서 사용해보고 느낀 점들을 항목별로 한번, 어, 얘기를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이 영상을 찍었어요. 첫 번째, 에어로 헬멧. 이제 저는 그 중고로 스미스 브랜드의 티티 헬멧을 구매해서 여태까지 사용해왔다가 최근에는 카스크 미스트랄이 굉장히 좀 싸게, 어, 풀린 적이 있어. 전시 제품을 굉장히 싸게 판매한 이벤트가 있었죠. 그래서 카스크 미스트랄을 지금 구매해서, 음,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티티 헬멧을 사용을 해봤을 때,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장 효과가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았어요. 일단 이 라이딩을 하면서 주행하면서 바람을 가른 소리가 헬멧에서 이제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아, 정말 이 헬멧을 씀으로써 바람을 가르는 효과가 되게 많이 있구나 라는 걸 굉장히 좀 많이 느낄 수 있거든요. 근데 단점으로 아무래도 통풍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여름철에는 굉장히 이제 땀, 땀으로 인해서 정말 사우나를 지옥하게 됩니다. 둘째, 에어로 수트. 저는 제가 수티스미스 팀 소속 활동을 하면서 수티스미스 대표님한테, 어, 에어로 원피스를 지급을 받은 것을 사용 중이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에어로 수트를 사용해 봤을 때는, 어, 에어로 효과는 조금 느껴지긴 하는데 에어로 헬멧만큼 체감이 확 나, 나지는 않았었어요. 아무래도 에어로 헬멧은 바람을 가른 소리가 이제 귀 주위에서 많이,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느낌적으로도 뭔가 어, 이게 에어로 바람을 가른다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주는데, 에어로 수트 같은 경우는 몸에 착 달라붙어 있다 보니까 제가 정확히 테스트를 해보지는 못해서 뭐 정확히 말씀을 드릴 수 없는데, 그래도 제가 대회나 평지 코스가 있는 날은 항상 에어로 수트를 애용하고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은 일반 빕저지하고 에어로 수트하고 뭔가 이제 파워 테스트를 해서 속도를 한번 좀 비교를 해보고 싶은데, 이게 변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쉽지는 않을 것 같네요. 세 번째, 에어로 포지션이 있겠습니다. 이제 같은 로드끼리도 티티바 포지션 그리고 자세에 따라서, 어, 에어로 포지션에 따른 효과가 차이가 많이 나겠고요. 일반 로드차하고 티티차를 비교해봐도 이 프레임 자체 기본 geometry의 차이가 많이 나서 에어로 효과가 차이가 꽤 많이 나더라고요. 저는 이 뒤에 보이는 이천십구 년도 자이언트 트리니티 어드밴스 프로라는 그 티티 자전거를 구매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일반 로드하고 일반 로드에다가 티티바를 장착한 것, 그리고 어, 티티, 티티 자전거를 이제 비교를 해서 에어로 효과를 만약에 점수로 따진다면은 어, 티티차를 예를 들어서 십 점을 주면 에어로바이크에다가 티티바를 장착한 건 약 한 팔 점 정도, 그리고 일반 에어로바이크를 한 육 점, 그리고 일반 로드바이크를 한 오 점 정도 어, 주는 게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평지 한정으로 해서요. 네, 제가 이제 티티 자전거를 십 점 그리고 일반 로드 자전거를 오 점 줬다고 해서 어, 티티 자전거가 평지에서 로드보다 두 배가 빠르다는 그런 얘기는 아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한강에서 자전거를 타봤을 때는 티티 자전거가 일반 로드 자전거보다 평균 속도가 한 삼에서 사 정도는 더 잘 나오는 그런 개인적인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변수에 따라서 속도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날 수 있겠죠. 아, 그리고 자전거 빨 차이가 아니더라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 포지션에 따른 차이는 피팅에서도 굉장히 값의 변화가 많이 있다고 생각해요. 사람마다 이제 맞는 페달링 자세하고 이렇게 포지션들이 다른데, 잘 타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허리를 접고 탄다 그래야 될까? 유연성이 나와줘서 그 정도 그렇게 타는 부분도 있겠지만, 피팅하고 본인의 유연성, 자세 이런 것에 따라서도 같은 자전거라, 같은 로드 자전거라도 같은 티티차라도 포지션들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 바람을 가르는 자세를 만들어주는, 허리를 접고도 오래 탈 수, 오래, 어, 좋은 파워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가질 수 있게 피팅을 잘 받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항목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티티차를 처음 사고 팀 라이딩을 노동당사 평지를 다녀왔었는데, 당시에는 제가 <laughs> 이 피팅이 너무 안 맞아가지고 이 팀원들 일반 로드차보다 훨씬 좀 히-, 많이 힘들어하면서 탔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 티티차를 어, 어떡하지, 뭐 로드보다 빠르다고 해서 샀는데, 어, 평지에서 너무 흘러버린 거죠. 그래서 티티차를 다시 팔까도 고민을 많이 했었다가 알사이클 스튜디오 알사스에서 피팅 서비스를 받고 굉장히 자세가 많이 좋아진 케이스인데, 어, 알사스의 정호란 대표는 저와 굉장히 친한 친구이지만 제가 지인이라고 해서 무조건 추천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고요. 굉장히 친하고 제가 제 돈 정가를 다 치르고 내돈내산해서 피팅 서비스를 받고 굉장히 만족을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전 제 주변 지인들한테 피팅 서비스는 어, 정우람 대표한테 받는 게 굉장히 괜찮다라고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어, 꼭 정우람 대표 알사스 쪽 그 피팅이 아니더라도 뭐 지아이씨씨나 백만이나 뭐 다른 좋은 피팅 서비스들 제공한 곳들이 요새 많잖아요. 그래서 본인들의 성향과 맞는 곳에서 피팅 서비스를 받고, 어, 어느 정도 이제 포지션이나 자세를 만들어가는 게 또 에어로 효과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번째, 어, 이제 휠 차이가 있겠죠. 이제 저도 옛날에는 low rim middle rim을 사용하다가 평지에서 좀 더 이제 항속력을, 항속바를 받고 싶어서 high rim을 어, 쓰곤 했었어요. 그래서 오십 밀리미터면 이제 오십 밀리미터에서 육십 밀리미터 정도는 보통 high rim이라고 저희가 부르는데, 티티 자전거에다 이제 칠십오 밀리미터짜리 듀라에이스 씨칠십오 휠을 처음에 꽂고 라이딩 했었는데, 이 앞에 산발이랑 <laughs> 뒤에 디스크 휠 간지가 이게 포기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데이터상으로도 찾아보면은 산발이 디스크 휠이, 어, 평지에서의 그 에어로 효과가 훨씬 좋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코리마 디스크 휠과 코리마 산발이 휠을 구매해서 제 돈, 내돈내산입니다. 구매해서 잘 사용 중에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알리발은 좀 못 믿겠고, 정식 브랜드 중에서는 코리마만큼 가성비가 괜찮은 디스크 산발이 휠셋을 구매할 수 있는 선택지는 사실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을 했, 하면서, 어, 디스크 산발이 휠을 이용 중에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이제 에어로 슈커버. 어, 저는 에어로수트와 마찬가지로 이제 제가 팀 수티스미스 활동을 하면서, 어, 지급을 받았던 에어로 슈커버를 사용 중이고요. 어, 개인적으로는 에어 슈커버가 이제 가격 대비 에어로 효과를 가장 뽑아낼 수 있는 가장 가성비 아이템이 아니, 아니지 않을까 싶어요. 에어로 효과는 굉장히 만족이 되는 부분이고요. 가격 대비 정말. 그리고 다만 단점으로는 이제 신고 벗는 게 좀 매우 귀찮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에어로 재질, 에어로를 위한 재질이다 보니까 시-, 좀 신고 벗는 과정에서 아니면 좀 긁히거나 그러면서 좀 찢어지거나 해지기 쉽다는 그런 단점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이제 각종 에어로 아이템을 지를 예정이신 분들한테 어느 정도 제 개인적인 후기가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입니다. 또 추가적으로도 티티 자전거를 입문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고 이제 아이티티, 티티티 대회도 더 흥해서 다 같이 좀 더 재밌게 <laughs> 티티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그런, 어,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해주시고 다음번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